My shit, that's my way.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안녕하세요. 카지노 러블리예요. 가족방 프젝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 보시고 문의주세요. 오늘도 승패에 관계없이 열판만 진행해볼 거고요. 그럼 가족방 프젝 시작합니다. 스피드 바카라 2번 방 들어왔고요. 본패에 퐁당 다음에 banker 2개가 내려오고 플레이어가 나왔으니 플레이어도 똑같이 two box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플레이어 배팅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4, banker 3, 4대3 나쁘지 않고요. 세컨 카드 플레이어 1로 5, banker 퀸으로 5대3 플레이어 적중합니다. 오늘도 첫 판 먹고 시작하는데요. 역시 1승 먹고 든든하게 출발합니다. Let's go! 본매 보시면 새로운 패턴으로 시작하게 되는 지점인데요. 여기서는 중국점 1군의 복사 그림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플레이어로 배팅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8 내추럴, banker 5로 8대5 플레이어 적중했습니다. 2연승했고요. 이렇게 바로 연승하니 너무 달달한데요. 본매 보시면 계단식으로 그림 그려지면서 중국점 1군에도 복사 그림 예쁘게 그려지고 있어요. 그림 따라서 banker 배팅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7, banker 9 내추럴로 7대9 banker 적중했습니다. 현재까지 3연승 했고요. 계속 내추럴로 이겼으면 좋겠네요. 이 자리는 지금 중국점 1군에 보시면 banker가 나왔을 때 복사 그림이 예쁘게 그려져서 그대로 banker로 배팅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7, banker 7로 7대7 타이가 나왔네요. 연승으로 쭉 달리면 좋았을 텐데 타이가 나와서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바로 전판에 타이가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꺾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이번에 중국점 1군 따라서 부정줄 한 번 더 내려볼게요. 플레이어 갑니다. 첫 장 플레이어 6, banker 4, 6대4 나쁘지 않고요. 세컨 카드 banker 퀸으로 6대4 플레이어 적중합니다. 이렇게 4승 했고요. 남은 판 다 all kill 했으면 좋겠네요. 본매나 중국점 봐도 banker로 배팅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중국점 이상군에도 banker가 나왔을 때 그림이 예뻐서 그대로 banker 배팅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6, banker 5, 아직 한 끗 차이고요. 세컨 카드 banker 퀸으로 banker 미적이 됐네요. 한 끗이라 기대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본매에서 보면 two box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보이기도 하고 중국점 1군에 부정줄이 한 개 더 내려와도 좋을 것 같아서 banker로 배팅해볼게요. 첫장 플레이어 0, banker 0, 0대0 아직 괜찮고요. Second 카드 플레이어 5, banker 9로 5대9 banker 적중했습니다. 5 나와서 살짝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banker 적중했네요. 중국점 2군이랑 3군에 보면 banker로 걸었을 때 그림이 예쁘게 그려지기도 하고 본매에도 banker로 two box 채워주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서 그대로 배팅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0, banker 1, 0대1 충분히 이길 수 있고요. Second 카드 플레이어 킹, banker 8로 0대9 banker 적중했습니다. 지금까지 2연승 했고요. 마지막까지 계속 연승했으면 좋겠네요. 본매 보시면 two box에서 내린 통수 패턴이 여기서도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중국점 봐도 이 자리는 banker가 나오는 게 딱인데요. Banker 배팅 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4, banker 6, 4대6 나쁘지 않고요. Second 카드 플레이어 7로 1, banker 3으로 1대9 banker 적중합니다. 지금까지 7승 했고요. 남은 마지막 회차까지 화이팅 해볼게요. 본매 보시면 패턴대로 플레이어 찍히는 구간이기도 하고 중국점 1군에 부정이 2개 이상이었기 때문에 그림 따라 플레이어 배팅 한번 해볼게요. 첫 장 플레이어 7, banker 4, 7대4고요. Second 카드 banker 6으로 다운돼서 7대0 플레이어 적중됐습니다. 보통 첫 슈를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그림 복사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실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가족방 회원님들과 함께 수익 봐서 너무 좋았고요. 항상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많이 분석하고 더 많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수익 보고 웃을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거고요. 가족방 프젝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문의 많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